니들 이거 알아?
푸름아! 아, 푸름아! 아, 뭐 하는데 대답도 안 해.
밥 먹어!
밥? 무슨 밥?
스펀지밥!
스펀지밥? 스펀지밥을 어떻게 먹어?
진짜라니까!
헉, 진짜 스펀지밥을 먹고 있잖아. 야, 내가 좋아하는 스펀지밥을 먹으면 어떡해. 이 멧돼지야.
장난인데 왜 이렇게 화내? 내가 진짜 돼지라도 이 스펀지밥을 진짜 먹겠어? 니들 이거 알아?
동글아, 오늘 이거 알아는 혹시 내가 좋아하는 스펀지밥?
맞았어.
아싸, 완전 신나. 푸딩푸딩.
니들 이거 알아? 스펀지밥에 나오는 게살버거 재료가 게라는 거. 스펀지밥 먹고 싶다. 아니, 게살버거 먹고 싶다. 아, 완전 맛있겠다.
게살이니까 재료가 게겠지. 이거 누구나 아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런데 여기 엄청나게 소름 돋는 비밀이 숨겨져 있어.
어? 비밀? 뭔데?
게살버거 비법은 게잖아.
그렇지.
그래서 스폰지밥이 살고 있는 비키니 시티의 갑각류의 종류는 레리와 그리고 집게사장, 그 외 가족들 뿐이라는 거야.
어? 그렇네. 다른 갑각류는 보이지가 않네.
왜겠어?
그 말은 그러니까 게살을 구하려면 게들을 잡아야 되고, 어? 그럼 집게사장이 게살버거를 만들려고 다른 게들을 게살버거 재료로 썼다는 거네?
그래, 맞아. 가족들은 당연히 안 건드리고 다른 개들만 사냥한 거지.
그럼 레리는?
레리는 친하니까 남겨뒀겠지. 그럼 징징이가 게살버거를 먹는 건?
게 친구들을 먹는다는 거잖아.
아! 그리고 여기 어딘지 알겠니?
어? 게살버거 파는 식당이잖아.
맞아. 그런데 이 식당 모습은 무언가랑 닮았다고 해.
어? 뭘 닮았지? 난 모르겠는데.
그건 바로 게를 잡는 통발. 봐봐.
어? 진짜 닮았네? 완전 식당 모습이랑 똑같아.
외국에서는 저렇게 생긴 통발로 게나 랍스터를 잡는다고 해.
어, 완전 소름이다. 정말 게 친구들을 잡아먹은 거야?
니들 이거 알아? 스펀지밥이 사는 비키니 시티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거.
어? 비키니 시티가 실제로 존재한다고? 그냥 만화에 나왔던 곳 아니야?
응, 실제로 존재해. 바로 이곳이야.
우와, 아름답다.
태평양 중앙에 있는 마샬 제도에 있다고 해.
아, 그렇구나. 나도 가보고 싶다.
나도 나도. 그럼 스폰지밥도 만날 수 있을 거 아니야. 니들 이거 알아? 이곳은 절대 가면 안 돼.
왜 안 돼? 힘들어서?
돈 많이 들어서? 아니, 이곳은 미국의 핵실험 장소야.
어? 스폰지밥이 사는 동네가 핵실험 장소라고?
너무 소름 돋아요.
충격적이야. 둥글아, 진짜 핵실험 장소 맞아?
내가 근거를 들어서 얘기해볼게. 잘 들어봐.
어? 스폰지밥이 사는 비키니시티다.
스폰지밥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다 이상하잖아.
그렇긴 하지.
그건 핵실험으로 나온 방사능에 의한 부작용이라는 괴담이 있어.
맞아, 그럴 수 있겠다. 방사능이 그렇게 무서운 거잖아.
비키니 시티를 보면 철로 된 배에 닻 같은 여러 부품들이 보이지?
어? 닻이 있네? 저거 배에서 쓰는 거잖아.
그 닻은 핵실험을 하던 당시에 일본군 전함이 침몰되었는데 그 닻이라는 괴담이 있어.
어? 일본군 전함이?
이 전함이 그때 침몰되었다고 전해지는 나가토 전함이야.
헉, 이게 진짜였다니.
진짜라기보다는 괴담이라고 보는 게 조금 더 정확해.
이건 뭐야?
집게사장이 사는 집이 이 나가토 전함의 닻이라는 괴담이 있거든.
와, 대박.
그리고 이 장면 기억하니?
응, 스폰지밥 오프닝에 나오는 장면이잖아.
맞아. 여기 보면 야자수 3개가 있잖아.
어, 그런데?
1954년 3월 비키니시티 바로 위에 섬에서 핵실험을 했는데 그게 브라보 핵실험이라는 거야.
그런데?
브라보 핵실험 중에 야자수 섬이 파괴되는 영상이 있었는데 그 실험 후에 남은 야자수가 3개였다고 해.
실제 핵실험에서도 남은 야자수가 3개? 그런데 저 오프닝에 나온 야자수도 3개?
아! 완전히 일치하잖아. 이건 괴담이 아니라 진짜 아니에요? 니들 이거 알아? 스폰지밥 친구 뚱이는 뇌가 없다는 거.
말도 안 돼. 저렇게 천진난만한 뚱이가 뇌가 없다니.
뇌가 없다는 건 생각도 못하고 기억도 못하는 거잖아요.
맞아. 그냥 바보잖아.
잠깐! 근데 보면 뚱이가 좀 바보처럼 나오긴 해.
어? 그렇네. 뚱이가 좀 그렇긴 한데 이거 진짜야?
생각해봐. 뚱이는 어떤 생명체지?
뚱이? 아! 불가사리를 모델로 했잖아.
맞아. 실제로 불가사리는 뇌가 없고 여러 신경체계들이 뇌를 대신한다고 해. 그래서 그 만화에서는 뚱이가 뇌를 다친 바보로 나온다는 괴담이 있는 거지.
뚱이가 뇌가 없다니 거의 푸름이네. <laughs>
내가 왜 뇌가 없어? 나는 생각이란 걸 하는 사람이야.
맞아. 너도 생각은 하지. 늘 먹는 생각.
맞아. <laughs> 오늘 저녁에 뭐 먹지? 갈비 먹고 싶다. 치킨도 먹고 싶다. 니들 이거 알아? 스펀지밥에서 나오는 손의 정체.
맞아. 스펀지밥을 보고 있으면 손이 이렇게 나오잖아. 그건 누구야? 설마 이것도 괴담이야?
아니, 이건 괴담이 아니라 진짜야. 저 스펀지밥에서 나오는 손의 정체는 바로
바로?
스펀지밥의 성우 톰캔이라는 분이야.
아, 이분이구나. <laughs> 익살스럽게 생기셨어.
그러니까 너무 신기하다. 니들 이거 알아? 스펀지밥의 진짜 나이.
어? 몰라, 몰라. 진짜 스펀지밥은 몇 살이야?
놀라지 마. 나이가 진짜 많아. 우리보다 더 많지.
그럴 것 같긴 한데.
스펀지밥은 1986년 7월 14일생.
86년생? 어른이잖아.
뚱이는 1986년 2월 26일생이고 징징이는 77년 10월 9일생이래.
집게 사장은? 집게 사장은 거기서도 아저씨잖아. 몇 살이야?
집게사장은 1942년 11월 30일생이래.
뭐? 우리 할머니랑 비슷해.
그러니까 너무 충격적이야. 오늘 재밌게 봤니?
어, 완전 충격적이었어.
둥글언니, 스펀지밥에 대한 다른 얘기도 해주세요. 이거알아? 완전 재밌어요.
맞아. 친구들도 재밌다고 난리야.
알았어. 좋아요, 댓글, 구독, 친구한테 공유까지 많이 해주면 많이 해줄게. 근데 니들 이거 알아?